아, 위원님, 개장 분위기와 함께 이슈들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아무래도 신라젠을 좀 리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음.
자, 신라젠 벌써 코스닥 시장 뭐 삼 위까지 올라왔다고 말씀드려보겠고요. 뭐 시가총액이 이제 육조 정도 넘어서는데, 자, 신라, 신라젠이 올 이월 달에는 실은 팔천구백 원입니다. 뭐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올 이월 달에는 팔천구백 원인데, 아, 최근 들어서는 오늘 같은 경우 신고가, 즉 구억 사천만 원 될 정도로 어마무지하게 상승했는데요. 과연 이런 의미가 어떻게 있는지 이걸 잠깐 좀 리뷰를 드려보겠습니다. 아, 시작 현재 코스닥 시장 일 위, 이 위, 삼 위가 결국 제약바이오주이기 때문에 신라젠의 의미가 상당히 커지고 있고요. 아, 결국 코스닥 시장에서 삼 위까지 올라갔다면 증권사가 세일을 좀 해야 되는데, 아, 증권사에서 페이퍼가 하나도 안 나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아, 통상 증권사 제약바이오 쪽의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든 종목이나 목표가를 상당히 맞추려고 노력하는데, 신라젠의 주가가 코스닥 시장 삼 위가 삼 위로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페이퍼를 지금 내, 내놓고 있지 못하는 것은 이렇게 단기간에 주가 오르는 걸 저도 모릅니다. 그런 어떤 반증으로 좀 보시면 좋겠고요. 아, 무엇보다 수급의 의미 가운데서도 눈에 띄는 것들은 개인의 비중이 구십 퍼센트 넘습니다. 물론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 그 올 초에는 약 팔, 구천 원대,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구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러면 결국 개인의 매매 비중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개인들이 이익 받다 이런 평가도 있겠지만, 아, 다만 그 거래나 이런 안정을 위해서는 어제 가운데서도 개인이 전체 거래 가운데서 구십일 퍼센트가 개인이고 그리고 기관 이 퍼센트 또한 외국계가 사 퍼센트라는 것은 신라, 신라젠의 주가가 한번 밀리게 되면 엄청나게 밀릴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따라 충격으로 좀 다가오기 때문에 아, 전체적으로 신라젠의 주가 오르는 것은 맞지만 그리고 올라야 되지만 이것의 비중들이 개인들이 많다면 그만큼 시장에 좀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국내 증시 가운데서 중국발 이슈를 잠깐 좀 리뷰를 드려보겠는데요. 어, 시월달 이후에 상당히 중국발 훈풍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작년 칠월, 정확하게는 올해부터죠. 오월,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사드 배치 이후에 주가가 소위 중국 관련 종목들이 주가가 많이 밀렸는데, 어, 지난 십일일이죠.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과 만나고, 그리고 하루 지나서 십삼일 날에는 리커창 총리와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또 만나셔가지고, 어, 상당히 그 하루 간격으로 만나기 어려운 사람들 두 번이나 만났기 때문에 많은 참여자들은 이것을 바라볼 때, 어, 그러면 중국발 훈풍이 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어떤, 아, 중국 관련 종목들 예상보다 찾기에 지금 나서고 있다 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런 의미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강조드리겠지만, 어, 결국 중국의 키 man, key man 그 넘버원과 넘버투를 만나는 것 자체가, 어, 중국과의 관계가 상당히 호의적일 것이다. 이런 전제 속에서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거 지금까지 얘기는 어떤 페이퍼에 대한 얘기지만 과연 종목들을 보면서 그런 종목들이 얼마나 변화가 있었는지 잠깐 좀 보시겠습니다. 아, 통상 말씀드릴 때 우리가 인덱스로서 아메라, 아모레 퍼시픽을 말씀드리는데요. 앞서서 중국 관련 넘버, 넘버투를 만났다 이렇게 말씀드렸, 드리는 것과 맞물려서 올 한해 주가가 상당히 상승했습니다. 아, 다만 눈에 띄는 것들이 이 외국계 물량인데요. 제가 데일리 물량을 좀 보면 좋겠습니다. 위에 오르는 것이 외국계가 그, 그날 하루에 매수, 매수했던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린 것이고, 요 아래는 매도 부분인데요. 오랫동안 별 변동이 없습니다. 오히려 십, 시월달, 십일월달 이후에 제가 지금 뭐 미국의 어떻게 보면 중국의 시진핑 주석 그리고 리커창 총리를 만났다 이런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계가 매도하고 있다는 것은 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 아직까지 중국발 훈풍은 불지 않을 거야. 그런 부분들을 먼저 선제적으로 얘기하고 있다고 말씀드려보겠고요. 어, 또한 엘지생활 관련돼서 뭐 실적이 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십일월 달에도 뭐 역사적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십일월 구일 날 역사적 신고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외국계는 오히려 소폭이나마 매도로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 화장품 업종 아직까지 외국인들은 일단 믿을 수 없다는 평가가 있는 것 같고요. 어, 또한 최근 들어 이슈가 있었던 뭐 코스맥스의 주가, 물론 급락에는 뭐 최근 들어 이슈가 있었겠지만, 어, 지난 그 코스맥스 비롯해 몇몇 종목들이 화장품 업종들이 최근 들어서 예상보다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앞서 강조드렸던 그것과 좀, 아, 결이 같다라고 보겠습니다. 어떤 몇몇 종목 가운데 씨제이이엔엠 예상보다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자, 무엇보다도 이번에 광군절 때 그 한국에 있는 유명 여배우가 미국 그 중국 광군, 광군절 때 일단 그 광고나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거 보면 일단 어떻게 보면 중국발 한류가 이제는 결국 엔터, 엔터테인먼트 쪽 먼저 풀린 것은 아닌가 그런 기대감 속에서 씨제이이엔엠 주가가 최근 들어 상승했다고 좀 보겠고요. 어, 어떤 종목 가운데도 몇몇 종목들 리뷰가 되고 있습니다만, 어, 에스엠과 와이지엔터가 예상보다 다른 모습 보이겠습니다. 에스엠도 매, 에스엠도 신고가 가운데서 외국계 매수가 별로 나오지 않다는 것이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와이지엔터는 오히려 외국계가 순매수 속에서 최근 들어서 어떻게 보면 지난 구월 달에 신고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정리하면 뭐 몇몇 종목들을 말씀드려야 되겠지만 전체적으로 아, 중국발 훈풍이 국내 그 소위 중국향 종목들에게 정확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미치고 있지 못하다고 말씀드리게 보겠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중국향 종목 스무 개 종목 가운데서 현재 제주항공 그리고 파라다이스, 지케이엘 또한 강조드렸던 에스엠 이외 열여섯 개 종목이 아직까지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어, 중국발 이슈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긴장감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